도대체 예수님은 어디로 가신 거야? 음,
우와! 너 달리기 진짜 잘한다. 어, 근데 넌 누구야?
나? 난 폴리라고 해. 넌 누구니?
나는 숲속에서 달리기를 제일 잘하는 토끼. 너 빨리 달리는 거 보고 깜짝 놀라서 따라왔지 뭐니?
오, 만나서 반가워. 근데 내가 지금 좀 바빠. 누굴 찾고 있거든.
그래? 누굴 찾고 있는데?
음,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을 찾고 있는데 부릉 부릉 전속력으로 달려왔는데도 못 찾겠어.
그래? <laughs> 걱정하지 마. 음, 예수님이 어디 계시는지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
음? 정말? 아니, 어떡해?
음, 해리에게 물어보면 돼. 해리는 숲속 마을의 모든 친구들을 다 알고 있어서 소식을 다 듣고 있거든.
오, 그래? 그럼 해리 있는 곳을 가르쳐 줄 수 있어?
좋아. 음, 달리기 실력을 보여줄 테니까 잘 나를 따라와야 돼. 자, 준비, 출발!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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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달려 결승선 끝까지 포기하지 마.
가자바바!
신나는 달리기.
오, 정말 빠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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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온 거야?
어, 어, 잠깐만 기다려봐. 어, 내가 해리를 불러볼게.
근데 해리는 어디에 있는데?
음, 해리는 이 큰 나무에 살고 있어. 큰 나무야, 안녕? 해리 있니?
토끼구나. 안녕. 반가워. 그런데 해리는 지금 여기에 없어.
응? 뭐야?
응? 아니, 여기 없다고? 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숲속 마을에서 기도하고 계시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거든.
응? 그래? 폴리야, 그럼 우리 해리한테 가보자. 큰나무야, 고마워.
그래. 나는 멀리 못 가니까 알아서 잘 찾아봐. 음, 다행이다. 예수님이 여기에 계시니까 곧 만날 수 있겠다.
음, 저쪽인가 보다. 우리 저쪽으로 가볼까?
어, 그래, 같이 가. 어, 어, 여기도 아닌가?
응, 그러게. 어? 너 저쪽으로 한번 찾아봐. 난 이쪽을 찾아볼게.
응, 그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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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다. 해리 저기 있다. 해리야!
<laughs> 토끼구나. <laughs>
응? 왜 울고 있어? 예수님은 어디 계셔?
나도 예수님을 만나려고 왔는데 예수님이 잡혀가셨대. <laughs>
뭐라고? 예수님이 잡혀가셨다고?
음, 예수님이 기도하고 제자들과 함께 계시는데 로마 군인들이 와서 예수님을 잡아갔대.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대. <laughs>
응? 예수님이 돌아가셨다고?
짹짹이, 짹짹이가 보고 와서 말해줬어. 우리, 우리 예수님이 돌아가셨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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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리가 없어. 우리 예수님은 아무 잘못도 없으신 분인데 그건 말도 안 돼.
해리야, 울지 마. 그리고 폴리야, 좀 진정 좀 해. 우리 그럼 다 같이 예수님을 찾아가 보자. 정말 돌아가셨는지 우리가 한번 직접 보고 확인해 보자.
짹짹이가 저 언덕 너머에 있는 큰 동굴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묻었다고 했으니까 그리로 가보자.
그래, 글로 가보자.
그래, 나도 갈게.
<laughs> 이쪽인가? 저쪽인가? <laughs> 어, 저기 저, 저 동굴 같아.
저, 저, 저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고?
아, 저기 로마 군인 아저씨가 있어. 어? 잠들어 있잖아. 조용히 해. 모두 조용히 하고 따라와야 돼.
근데 저기 좀 봐.
어, 돌, 돌무덤 문이 열려있네?
어? 예수님이 혹시 없어지신 거 아니야?
어? 뭐, 뭐라고?
잠깐! 잠깐, 잠깐, 저, 저, 저기, 저기 누가 오고 있어. 어서, 어서 숨자. 모두 숨어.
아, 예수님께 향유를 발라드려야 하는데 큰 돌무덤을 어떻게 옮기지? 어? 어떻게 된 거야? 무덤 문이 열렸잖아. 어, 혹시 우리 예수님이 없어지신 거 아니야?
무서워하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찾아왔지요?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네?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고요? 우, 우리, 우리 예수님이요?
네, 예수님이 여기 계시지 않고 예수님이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어요. 어서 가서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알리도록 하세요.
네!
우와, 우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대.
우와, 예수님이 살아나셨어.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음, 역시 역시 우리 예수님이셔.
자, 이제 우리 어서 가자.
응? 어디를?
이 기쁜 소식을 우리만 알 순 없잖아. 어, 마리아처럼 숲속 마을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예수님이 다시 사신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가자.
응, 좋아, 좋아. 나도 우리 모든 구조대 친구들에게 알려줘야겠어.
그럼 나는 뽀로로 친구들에게 알려줘야지.
<laughs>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아, 살아나셨다.
와!
<laughs> 신난다.
친구들, 친구들, 친구들 아무도 없나요? 목소리가 작군요. 친구들도 예수님이 다시 사신 이 기쁜 소식을 다른 친구들에게 전해주실 수 있나요?
네.
정말이죠?
네.
자, 그러면 우리 약속할까요? 손가락 꼭 걸고 약속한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쁜 소식을 다 같이 한번 이렇게 외쳐볼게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힘차게 다 같이 외쳐볼까요? 시작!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두근두근 콩닥콩닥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려요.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살게 하셨죠. 어두웠던 우리의 삶에 빛을 주셨죠. 감출 수 없는 이 기쁨, 말하고 싶은 이 비밀, 내 맘에 오신 주님, 예수님 때문에. 두근두근 콩닥콩닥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려요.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두근두근 콩닥콩닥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려요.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 그 사랑으로 우리를 살게 하셨죠. 어두웠던 우리의 삶에 빛을 주셨죠. 감출 수 없는 이 기쁨, 말하고 싶은 이 비밀, 내 맘에 오신 주님, 예수님 때문에. 두근두근 콩닥콩닥 가슴이 두근두근 콩닥콩닥 떨려요. 사랑하는 나의 예수님, 예수님 때문에.